2022년 12월 11일 주일 설교입니다. 설교 넘버 51-22. 성경 말씀은 시편 33편 11절과 예레미야 29장 11절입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입니다. 시편 33편 11절에 여호와의 도모는 영영이 서고 그 심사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나님의 계획과 디자인, 섭리와 뜻은 영원하며 하나님의 마음의 생각도 다음 세대에 계속된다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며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것이라. 예레미야 33장 2절에서 3절에 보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가 이르시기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생각을 알려주십니다. 구약시대는 선지자들을 통해 알려주셨고 신약시대는 예수님과 사도들을 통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종들을 불러 세우셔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영존하시는 하나님은 말씀의 영원한 진리입니다. 구약과 신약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을 성취하신 크고 은밀한 일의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죽음과 부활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신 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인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과거에 이미 완성되었고 또한 구원 사역은 현재와 미래 영원히 계속됩니다. 시편 기자는 이 사실을 여호와의 도모는 영영이 서고라고 표현했습니다. 미래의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을 자기의 생각으로 제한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인간의 구원이며 하나님의 생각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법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에서 나오는 사랑의 마음과 생각입니다. 사람의 전두뇌에서 생각의 기능을 합니다. 생각은 사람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생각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인간과 달리 완전하시고 절대적인 주권자 sovereign입니다. Sovereign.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획에는 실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완벽한 구상입니다. 디지털 과학의 정확한 AI 파워를 지배하시는 퍼펙트 디자이너십니다. 세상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통치자가 되십니다. 세상 열방이 분노하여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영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이블 파워를 가지고 사단의 권세로 인류의 행복을 파괴하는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의 계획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뱀의 머리를 밟게 하시는 언약의 구상과 생각을 나타내셨습니다. 인간으로서는 왜 하나님께서 뱀을 창조하셨을까라는 질문이 나올 만하지만 하나님의 창조와 계획과 생각은 완벽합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에 언약의 약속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는 인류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생각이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을 먼저 보내셨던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인류를 구원하실 사랑의 마음과 생각이 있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원대한 계획이 나타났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탄생과 삶과 죽음을 통해 위대한 계획이 성취되었습니다.
구원 사역은 현재에 계속되며 예수님의 재림의 약속과 만유를 다스리시는 주인이심을 성취하여 주실 것을 또한 확실히 믿고 소망을 가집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을 따라 하나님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는 약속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계속적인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의 생각, 곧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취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말씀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도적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이 혀를 함부로 놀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경고하셨습니다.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거짓 몽사를 예언하는 자들을 치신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시지 아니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권고하시며 하나님의 선한 말씀, 그 진리의 말씀을 실행하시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의 소망을 주려는 것이라. 나의 계획과 생각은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고통과 환난 가운데 있으나 너희를 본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여 행복하게 살게 하는 것이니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기도하면 내가 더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강조하여 내가 너희에게 만나 지겼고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고 하나님의 계획과 강한 의지와 뜻과 생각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죄악의 포로가 되어 종노릇하는 곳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에게는 구원의 약속을 이루시고 죄로부터의 해방과 회복의 은혜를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부지런히 부지런히 보내셨으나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는 칼과 기근과 염병을 불순종의 죄악의 포로된 자들에게 보내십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놀랄 필요가 없습니다. 내 종 야곱아, 내가 택한 나의 종아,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엘리사벳의 태를 통해 세례 요한을 6개월 정도 먼저 태어나게 하셔서 예수님의 사역의 길을 평탄케 열어주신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은 마침내 마리아의 태를 사용하셔서 여인의 후손이 사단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길, 곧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과 방법을 아시는 성도들이여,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시지 않으시렵니까? 암흑의 세상에 우리를 빛으로 보내신 하나님의 생각에 초점을 맞추세요. 내 생각, 내 주장보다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계획에 초점을 맞추세요. 나의 짧은 생각으로는 나의 짧은 주장하는 자세를 버리고 편견을 버리고 하나님의 높으신 생각을 따르십시오. 잠언 19장 2절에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실수한 후에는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는 말씀대로 자신의 실패를 인정하지 않고 뉘우치지 않고 그릇된 생각을 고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도 벌을 피하지 못하게 되는 법입니다. 사람의 진실한 행위는 사실로 밝혀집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다 아심으로 백주에 드러나게 하십니다. 지혜로운 자는 여러분들의 영혼을 사랑할 뿐더러 다른 사람의 영혼도 사랑하는 자입니다. 사람들에게 억울한 누명을 쓰고 숨통이 막히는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이여, 여러분들의 억울한 사정을 변호해 주시는 중보자가 살아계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죄인이라고 판단을 내려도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께 대변해 주시는 은혜로우신 속죄주가 되십니다. 원통하고 분한 마음의 고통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탄원서를 받아주십니다. 자비의 재판장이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고 감격합시다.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은 의롭고 선한 것이며 완전한 구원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사랑과 자비의 생각으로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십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모든 일들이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나 악한 일이나 선한 일들이 합력하여 결국에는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시고 억울한 소리를 들은 사실을 하나님께 호소하는 기도를 드리시면 원수까지 용서할 수 있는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로마서 12장 16절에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오히려 낮은 데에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너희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고 권면하십니다. 그릇된 판단을 받고 괴로워하지 말고 정확한 판단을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 억울함을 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판단에 맡기는 일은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이며 사단의 침투를 막는 방법이며 마귀의 역사를 대적하는 방법이며 신앙인의 승리의 생활 방법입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감찰하사 모든 인생을 보십니다. 세상의 모든 거민을 하감하십니다. 저희의 모든 행사를 감찰하십니다. 우리들은 사랑의 빚을 지고 사는 자입니다. 예수님의 용서의 은혜를 생각하면 용서 못할 대상이 없게 됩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빚을 지고 사는 자로서 서로 간에 사랑의 빚을 갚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으면 내가 당한 고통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시험과 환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억울하고 원통한 분노 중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삶의 갈림길에서 좁은 길, 신앙의 길을 선택하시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복된 길이 열릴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나 구원을 받게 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라도 영원한 목자 되시는 능력의 손이 안전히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아멘.
세상의 파도에 낙오된 연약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성도들이 됩시다. 인류를 향한 구원 계획을 가지신 하나님의 계획에 사용되어 하나님의 생각으로 남을 용서하며 자비의 마음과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전도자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